미스트롯3가 매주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라운드 팀 메들리가 모두 끝나고 5라운드 혼성 듀엣 무대가 펼쳐집니다. 미스터트롯이 탑7 멤버들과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는 것인데 두 명의 미스트롯 참가자가 탑7 멤버 한 명과 팀을 이루어 무대를 꾸미게 됩니다. 듀엣 무대로 데스매치를 펼치는 것인데 미스터트롯이 탑7과 삼각대결을 펼칩니다. 박지현은 나영, 김소연과 듀엣 무대를 펼쳤습니다. 한층 더 뜨거워진 퍼포먼스로 무대를 달굴 예정입니다. 진해성은 미스김, 염유리와 듀엣 무대를 펼쳤고 빈예서는 유지나의 미운 사내를 선곡한 것으로 보이는데 빈예서는 윤서령 그리고 미스터트롯이 박성훈과 무대를 펼쳤습니다. 특히 이날 우승 후보인 오유진과 정서주가 듀엣 무대로 대결을 펼친 모습이었는데 안성훈과 듀엣 무대를 펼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5라운드는 총 10명이 진출하게 되어 4명이 탈락하게 됩니다. 빈예서는 현재 미스트롯3 정동원이라고 불리는 모습인데 이번 팀 메들리 무대에서도 빈예서의 존재감은 대단했습니다. 특히 지난 방송에서 시청률 최고 1부는 빈예서, 복지은, 미스김, 이하린이 나선 복드림걸즈의 마스터 점수 공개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최고 시청률 18.2%를 기록하며 최고의 1부는 빈예서가 차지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빈예서는 1주차 응원투표에서 2위를 기록한 뒤 현재 계속해서 응원투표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인데 상위권을 차지하면서 무서운 화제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얘기되는 탑7 후보는 정서주, 오유진, 배아현, 빈예서, 정슬, 김소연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